My God. 자, 보는 놈과 보이는 놈, 보는 놈, 보이는 놈. 보는 놈은 누구고 보이는 놈은 누구죠? 에? 이게 주객이 일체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들어, 참선에 들어올 때 그 뭐를 발견해야 돼요? 응? 보는 놈, 즉 관찰자만 있어요. 나는 없고 관찰자가 있어요. 뭔가를 본다니까. 나는 없는데. 신기하죠? 그거를 깨닫게 돼요. 일단 고, 고장대까지 들어오면 이제 아, 이게 들어왔구나라는 걸 알게 된다니까. 보는 놈과 보이는 놈. 보는 놈이 있어요. 근데 그 보이는 놈도 있죠. 그 놈이 한 몸이 돼버린다 이런 얘기야. 참선하는 놈과 찾아야 할 대상의 주객이 일치가 돼버려. 이게 바로 그거예요. 근데 잘도 써놨네. 한꺼번에 모두가 사라져버려. 근데 일치가 됐는데 그것마저도 완전히 사라진 상태. 그게 삼매의 경지라 이런 말이지. 해보시면은 그런 단계가 오니까 그냥 본인이. 그래서 불화일체의 경지로서 대자연이 천연 그대로일 뿐이었다. 해월은 순간 희열에 벅차 일어나 벌떡 춤을 췄어요. 경허선사도 춤췄는데 뭘. 경허선사 춤췄어요? 그렇죠. 천팔백칠십구 년 십일월 십일월 십오일 보름날, 보름날 달밤이 휘영청한데 그냥 맨발로 뛰어나가죠. 맨발로 뛰어나가서 춤을 춰요. 어디로? 얼음이 꽁꽁 얼은 마당에서, 그죠? 조실방 앞에, 그죠? 해월도 마찬가지예요. 벌떡 일어나 춤을 췄다. 언제? 공이질하다가. 그러니까 결국은 경허선사 집신 공이질하다가 깨쳐가지고 경허선사가 그거를 목, 목격하게 되지요. 왜냐면은 나 지금 어디 먼 길 가니까 집신 좀 삼아달라 하고 던졌단 말이죠. 이때 경허는 제자를 기특히 여기고 당장에 해월에게 시한수를, 또 무슨 시를 줬을까 이게 궁금하네. 궁금해요. 아, 빨리 해야 되는데 끝나간다. 뭐냐. 중도불이의 경계를 바로 무슨 시 줬는데요? 드레먹은 이 선시는 oh my God. 고요한 밤 빈산딸. 고요한 밤 빈산딸. 역시 공이 공, 이 곧 색으로 고요한 밤인데 산딸이 비어있어요. 잉? 빈 산딸이야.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색이고 색색으로 공즉시색이요 색즉시공의 두.